예, 덴더라이온 이 게임이 네임리스 이전에 나온 거죠. 이제 나오는 건데 정말 재밌게 했던 게임이라서 이번에도 기대를 해봅니다. 썸머? 어? 이거 십이 세 이용가네 이거는? 그거 십오 세 이용가였는데 네임리스. <laughs> 선정성 하면서 십팔 년을 살았기에 사투리를 못 알아듣는다고? <laughs> 한국에서? 서울에서 부산으로. 보통 지방으로 내려갈 때는 점수가 안 돼서 그렇지 않나? 나랑, 나랑 비슷하네. 무엇이 되고 싶은 걸까? 말투 격 <laughs> 세리츠 오프닝이구나. 프롤로그인가?
닿지 않는 너의 숨결 달콤한 환상 흐트러진 너를 잠시 내 품에 안았었지만 yes I can't stay.
아, 노래 좀 큰 거 같은데? <laughs> 어, 갑자기 급 볼륨이
이젠 나 다시 떠나야 해. 너무 소중했던 기억 속에 너를 다시 찾아낼 테니까. 깊숙한 절망과
<laughs> 아니 갑자기
끝이 없는 방황 속에서 난 춤내 손 찬란한 빛이 들려줘서 차가운 너의 심장이 이젠 붉게 타오르네.
어, 일단, 일단 보죠.
가졌던 시간 속 내 숨결은 언젠가 깨져버릴 환상. 흐트러진 너를 잠시
그러니까 이름이 다 이쁘네.
안았었지만 yes I can stay. 이젠 나 다시 떠나야 해. 너무 소중했던 기억 속에 너를 다시 찾아낼 테니까. 내 숨결은 언젠가 깨져버릴 환상. 흐트러진 너를 잠시 내 품에 안았었지만 yes, I can stay.
어, 마술쟁이?
이젠 나 다시 떠나야 해. 너무 소중했던 기억 속에 너를 다시 찾아낼 테니까.
어, 갑자기 볼륨이 너무 커졌어. 어, 마술쟁이가 순간 지나갔죠? 잠깐만요.
아, 중간에 끊겼었네. 아, 내가 이에스씨를 중간에 한번 눌렀었는데 그것 때문에 끊겼었네. 아, 그 사이에 어떤 내용이 있었냐면요. 그 사이에 동물들이 그, 얘 자고 일어났더니 동물들이 침대 옆에 놓여 있었어요. 침대 옆에 놓여 있어가지고 경찰한테 신고를 했는데도 경찰들이 경찰이 그냥 무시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지? 하고 동물을 선택하래요. 네. 큰 토끼.
아, 하나씩 다 할 수 있는 거야? 왜 그, 이게 검은색은 안 돼. 검은색은 마지막에 하는 건가 봐요. 얘 왜 마지막이야?
이 고양이는 별로 안 귀엽네.
솔직한 거 보소.
배고파.
얘, 이 여자 주인공도 성우, 더빙을 했더라고요.
역시 잘못 들은 건가?
성우가 많, 많으면 좋죠. 소희, 소희 성우인 것 같아요. 네임리스에는 여자 성우가 둘이 있으니까.
자, 이거라도 먹어.
애완동물 있으면 좋지.
아빠, 아빠, 이 도넛 엄마랑 만들었어요. 엄마가 모양 예쁘게 만들었다고 칭찬해줬어요. 저요? 나중에 커서 도넛 장사나 할까요?
그럼 우리 딸은 뭘 해도 잘할 거야.
엄마는 그런 거 용납 못해.
<laughs> 어머니 강하다.
학교 지각하겠다.
안녕.
아, 왔어요, 선배.
어? 아, 이제 점점 한 명씩.
선배, 뭔 일 있어요? 땅이 꺼져라 한숨을 다 쉬고.
보통 성우들은 다 서울 사람인데 억지로 사투리 쓰는 건가?
희재야, 혹시 애완동물 키울 생각 없어?
예? 갑자기 그게 무슨...
혹시 키울 생각이 있으면 나한테 말해줘. 톡.
선배, 저 동물을 싫어하는 건 아닌데요. 털 알레르기란 게 있어가 키우기엔 좀...
아이고, 음, 불쌍해.
근데 뭔 일인데요, 선배? 갑자기 무슨 애완동물?
누가 우리 집에 동물 다섯 마리를 버리고 갔어.
예? 진짜로요?
음, 그것도 내 방에 무단 침입해서.
예?
획!
그, 그게 돼요? 아니, 그것보다 선배는 개하나요?
개, 개 하나요?
경찰에 전화했는데 동물보호소에서는 내일 온다고 하더라고.
아, 아니, 그게 아니고 그놈이 뭐 훔쳐갔거나 선배한테...
그게 이상해. 집안은 그대로야. 훔쳐간 것도 없고 문이나 창문이 열린 흔적도 없고.
선배도 개안고요.
밀실 사건이다.
나야 뭐.
그럼 뭐, 그 말로만 듣던 완전 범죄라 하는 거예요?
잘 모르겠어. 그렇게 유기하고 가는 게 상식적으로 불가능한 일이니까. 마치 마법처럼 나타난 것 같기도 하고.
하, 어찌된 일일까요? 귀신이 고칼 노릇이네.
마법이지, 마법.
근데 그 동물들 무슨 동물인데요?
고양이 셋이랑 토끼, 아, 토끼 셋.
토끼 세 마리에 고양이 두 마리야.
토끼랑 고양이? 토끼랑 고양이가 섞여 있다고요?
음, 종류도 다양해. 토끼 한 마리는 은색이고 한 마리는 갈색 얼룩토끼야.
설명 중.
또 다른 한 마리는 흰색인데 아직 아기라서 그런지 자꾸 귀여워.
은색이요? 그런 게 있어요. 염색한 게 아니고요.
글쎄, 그런 건 아닌 것 같아. 아무튼 정말 특이해.
음, 그리고 고양이 한 마리는 밝은 오렌지색인데 눈도 크고 애교가 많아 보였어.
검은, 검은 고양이 왜 이렇게 싫어해?
검은 고양이도 하나 있는데 걔는 별로 안 귀엽더라고.
그래요. 와, 근데 애완동물 다섯 마리를 한꺼번에 버린다는 게, 그것도 토끼랑 고양이를 갖다 같이, 거참.
네임리스의 약간 유리 같은 느낌인가?
내 말이. 토끼, 고양이 같이 키우는 사람 별로 없잖아.
그 애완동물 동물보호소로 보낼라고요?
그래야지. 내가 키울 수는 없으니까. 다른 좋은 사람이 입양해 가겠지 뭐.
고양이랑 토끼를 누가 입양한답니까? 강아지면 몰라도. 보통 사람들은 강아지 좋아하잖아요.
에헤, 부산, 부산 아재가 또 뭘 모르네.
생각해보니 그러네.
고양이들을 더 좋아하는데. 그렇지? 입양에서는 토, 토끼를 잘 안 하지.
입양이 안 되모 혹시 그 안락사 시키지 않아요? 유기동물 중에 반 넘게 안락사 당한다 카던데.
다 같은 생명인데 유기동물이라고 해서 멀쩡한 애들을 안락사를 시키다니. 사람이 무슨 권리로. 말도 안 돼.
그렇다고 선배가 그 많은 동물들을 다 키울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할 수 없죠.
다른 사람한테 부탁하면 되지.
참말로 누가 놓고 갔을까요? 진짜 난감하네. 보호소 가면 좋은 주인 만나야 될 낀데.
서둘러 집에 와버렸다.